안녕하세요 친구들, 국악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통합교과서 가을 백 쪽에 있는 왕도토리 노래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왕도토리 노래를 부르면서 손 율동도 배워보고요. 속으로 기본 장단을 치며 노래도 불러보도록 합시다. 그럼 즐거운 속어 수업하실 준비가 되었나요? 멋지게 인사 장단을 하고 시작하도록 할까요?
소고 준비 자세, 소고채 잡고 소고 서로 시옷자 모양으로 만드신 다음에, 자, 소고 준비 자세 되셨어요? 그러면 우리 인사 장단을 하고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안녕, 헐, 안녕, 헐, 안녕하세요. 딱.
소고치기 동작을 복습해 봅시다. 일 번 동작부터 사 번 동작까지 이어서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합시다.
소고 동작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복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 자세. 먼저 소고 잡는 법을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소고는 앞면과 뒷면이 선생님이 같다고 말씀드렸어요. 손을, 자, 왼손을 빵! 사랑의 총을 쏜 다음에 세 손가락 굽어진 손가락으로 소고의 몸, 자루를 잡아주세요. 이렇게 자루를 잡으신 다음에 엄지는 밑으로, 검지도 위로 가게 되면 소고 칠 때 맞을 수 있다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소고는 채를 밑으로 이렇게, 예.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가슴 앞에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소고채는요, 동그라미 부분이 위로 오게끔 하신 다음에요. 자, 여기도 부드럽게 채가 떨어지지 않게끔만 잡으셔서 내리시고요. 자, 소고랑 소고채가 서로 마주보게 하셨어요. 마주보게 한 상태에서 소고채 끝이 소고의 한 복판에 대고 이렇게 시옷자 모양을 만들어서 배 앞에 두시면 기본 준비 자세예요. 허리는 세워주시고요. 자, 그러면 소고 동작 일 번을 치겠습니다. 배 앞에서 한 손만 치는 게 아니고 양손으로 하나, 둘, 셋, 넷 하트를 그리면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이 번 동작은 그대로 소고를 어깨 높이까지 올려서 소고의 뒷면, 즉 손등이 있는 쪽의 면을 뒷면으로 하기로 했어요. 이 뒷면을 네 번 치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삼 번 동작은 일 번 동작과 동일한데요. 배 앞에서 치는 게 아니고 얼굴 앞에 올려서 하트 그립니다. 하나, 둘, 셋, 넷. 사 번 동작은 속으로 얼굴 앞에다 놓고요. 손등 쪽 뒤쪽 면을 칩니다. 하나, 둘, 셋, 넷. 장사꾼 노래에 맞춰서 소고 동작 치기를 하겠는데요. 한 동작을 한 번씩 치고 넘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기억나시죠? 처음에 하는 굿거리 장사꾼 노래는 조금 천천히 쳐주시고요. 그리고 자진모리로 들어갔을 때는 장단이 빨라지니까 소고 동작도 같이 빨라져야 되겠죠? 우리 친구들은 준비 자세하고 기다려주세요. 일 번
목장수는 목을 지고 독주판 사나가신다. 사발 장수는 사발지고 사부랑 살짝 넘어간다. 접시 장수는 접시 지고 해발쪽 해발쪽 나간다. 종발 장수는 종발 지고 종잘 종잘 나가신다.
시작!
목장수는 목을 지고 독주판 사나가신다. 사발 장수는 사발 지고 사부랑 살짝 넘어간다. 총발 장수는 총발 지고 종잘 종잘 나가신다. 양손 장수는 양손을 지고 부잣집 골목만 찾아가고 접시 장수는 접시 지고 해발쪽 해발쪽 나간다.
나는 누구일까요? 산에 삽니다. 작고 동글동글해요. 가을에 많이 볼 수 있어요. 머리에는 모자를 쓰고 있어요. 아, 요리를 해서 먹기도 합니다. 뭘까요? 네, 맞아요. 도토리입니다. 도토리의 모습을 한번 볼까요? 도토리가 달린 모습, 익어가는 도토리, 땅에 떨어진 도토리, 그리고 도토리 열매까지. 노랫말을 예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왕도토리, 도토리 나무에서 왕도토리가 장독대를 두드려 깨지겠네요. 해가 쨍쨍 해가 쨍쨍 뚜껑 열었더니 제멋대로 떨어져 들어가네요. 된장, 간장, 고추장, 장독 속으로, 고추장, 간장, 된장, 장독 속으로 투닥 텀버덩 들어가요.
왕도토리 박힌 된장 떨떨 하네요. 옛날 항아리 장독을 우리 친구들 본 적이 있나요? 장독대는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네, 여기 그림 보이죠? 그러면 왜 장독대를 두드려서 장독이 깨졌다고 했을까요? 여기 도토리 나무가 위에 도토리가 많이 열려 있어요. 그쵸? 장독대에 장독에 얘가 뚜껑의 위로 뚜두두 후두두 후두두 떨어지는 모습이 꼭 장독이 깨질 것처럼 느껴졌나 봐요. 그런데 왜 장독 뚜껑을 열었을까요? 아, 장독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가 중요하겠다. 우리 장독 안에는 뭐 넣죠? 여기에는 뭐 들어가 있다고 그랬어요? 네, 된장, 간장, 고추장이 들어가 있다고 했어요. 된장, 간장, 고추장은 햇살이 좋을 때는 장독 뚜껑을 열어서 햇살을 많이 비춰주면은 소독이 돼서 단, 된장, 간장, 고추장 맛이 더 좋다고 해요. 그럼 떫다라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보통 열매가 덜 익었을 때 나는 맛을 표현하는 거예요. 우리 덜 익은 감을 먹어봤을 땐 떫은 맛이 나죠? 네, 맞아요. 도토리는 떫은 맛이 나서 바로는 못 먹고요. 요리를 해서 먹을 수 있어요. 왕도토리 노래를 들어보고 장구장단에 맞춰서 한 장단씩 듣고 따라 부르도록 합시다.
도토리 나무에서 왕도토리가 장독대를 두드려 깨지겠네요. 해가 쨍쨍 해가 쨍쨍 뚜껑 열었더니 제멋대로 떨어져 들어가네요. 된장 간장 고추장 장독 속으로, 고추장 간장 된장 장독 속으로 후두둑 덮어덕 들어가요. 왕도토리 박힌 된장 텁텁하네요. 이번엔 노래를 듣고 따라 부르기 한번 해볼까요? 자, 들어보세요. 먼저. 자, 듣고.
도토리 나무에서 왕도토리가
자, 선생님 같이 불러요. 도토리 나무에서 왕도토리가.
장독대를 두드려 깨지겠네요.
자, 같이 부르기. 장독대를 두드려 깨지겠네요.
해가 쨍쨍 해가 쨍쨍 뚜껑 열었더니
해가 쨍쨍 해가 쨍쨍 뚜껑 열었더니
제멋대로 떨어져 들어가네요.
제멋대로 떨어져 들어가네요.
된장 간장 고추장
된장, 간장, 고추장 장독 속으로.
고추장 간장 된장 장독 속으로.
고추장, 간장, 된장 장독 속으로.
툭탁 덤바덩 들어가요.
탁 덮어덩 들어가요.
왕도토리 박힌 된장 떨떨하네요.
왕도토리 박힌 된장 털털 하네요. 이번엔 반주에 맞춰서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불러보도록 합시다. 도토리 나무에서 왕도토리가 장독대를 두드려 깨지겠네요. 해가 쨍쨍 해가 쨍쨍 뚜껑 열었더니 제멋대로 떨어져 들어가네요. 된장 간장 고추장 장독 속으로, 고추장 간장 된장 장독 속으로 툭탁 덮어져 들어가요. 왕도토리 박힌 된장 털털 하네요. 손 율동을 하면서 왕도토리 노래를 불러봅시다. 박수 한번 쳐서 동그라미 만들고 오른쪽 왼쪽 다시 해볼게요. 도토리 나무에서 왕도토리가 주먹 살짝 쥐신 다음에 장독대를 두드려 깨지겠네요. 시작. 장독대를 두드려 깨지겠네요. 해가 쨍쨍 해가 쨍쨍은 박수 세 번 하고 만세 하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어깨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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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춤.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어깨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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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춤. 해보겠습니다. 해가 쨍쨍 해가 쨍쨍 뚜껑 열었더니 제멋대로 떨어져 들어가네요. 시작. 해가 쨍쨍 해가 쨍쨍 뚜껑 열었더니 제멋대로 떨어져 들어가네요. 된장, 간장, 고추장은 오른손이 된장, 간장, 고추장. 손을 교대로 해서 앞뒤로 오시면 돼요. 된장, 간장, 고추장, 장독 속으로. 반대로 갈 때는 왼손이 먼저 앞으로 고추장, 간장, 된장, 장독 속으로. 다시 된장, 간장부터 해볼게요. 먼저 오른쪽부터 먼저죠. 된장, 간장, 고추장, 장독 속으로. 고추장, 간장, 된장, 장독 속으로. 툭탁은 오른쪽으로 손치면 돼요. 툭탁, 시작. 툭탁.
덮어덕 이렇게 덮어덕. 그래서 시작. 툭탁 덮어덕 들어가요. 신나게 들어가야죠. 들어가요. 왕도토리 박힌 된장 덜덜 하네요. 자, 그러면 선생님과 처음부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도토리 나무에서 왕도토리가 주먹쥐고 장독대를 두드려 깨지겠네요. 박수 세 번 만세. 해가 쨍쨍 해가 쨍쨍 뚜껑 열었더니 내려오세요. 제멋대로 떨어져 들어가네요. 된장 간장 고추장 장독 속으로, 고추장 간장 된장 장독 속으로 툭탁 덮어덕 들어가요. 왕도토리 박힌 된장 털털 하네요. 이번에는 노래에 맞춰서 같이 한번 해볼까요? 시작!
도토리 나무에서 왕도토리가 장독대를 두드려 깨지겠네요. 해가 쨍쨍 해가 쨍쨍 뚜껑 열었더니 제멋대로 떨어져 들어가네요.
헐!
된장 간장 고추장 장독 속으로, 고추장 간장 된장 장독 속으로 뚝딱 덤바덩 들어가요. 왕도토리 박힌 된장 떨떨하네요.
이번엔 우리 손으로 했던 율동을 소고 동작으로 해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고는 왼손에 소고 잡아주시고요. 바른 자세 잡는 법 기억나시죠? 그리고 오른손에 소고채를 잡아주세요. 준비 자세 하고 계시다가 전주가 나오면 예쁘게 둘, 셋, 넷. 도토리 나무네 할 때는 똑같이 치고 동그라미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장독대를 두드려 할 때는 장독대를 두드려 깨지겠네요. 머리를 정말 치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흉내만 내는 거예요. 살짝 살짝 살짝. 다시 해볼게요. 도토리 나무에서 왕도토리가 장독대를 두드려 깨지겠네요. 해가 쨍쨍 박수 세 번 하고 만세였잖아요. 속으로 하나, 둘, 셋, 넷.
어깨춤, 둘, 셋, 넷. 하나, 둘, 밑으로 내려와서 어깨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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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춤. 이번에는 어깨춤을 위에서 할 거예요. 밑에서 하기에는 힘드니까. 아, 다시 해보겠습니다. 다시. 위로 올라갈 때는 박수 세 번 하고 만세고 어깨춤이었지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만세, 어깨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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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춤. 내려오고 하나, 둘, 셋, 넷. 어깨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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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춤. 자, 해가 쨍쨍 해가 쨍쨍 뚜껑 열었더니 제멋대로 떨어져 들어가네요. 된장 간장 할 때 된장 간장 고추장 이렇게요. 소고채 된장 간장 고추장 장독 속으로, 이번엔 소고 고추장 간장 된장 장독 속으로 할 때 하나 둘 숨기는 거예요. 등 뒤에다가 숨겨서 보이지 않게. 셋, 넷. 하나, 둘, 셋. 반대로 하나, 둘, 셋. 얼, 하나, 둘, 셋. 해볼게요. 자, 된장부터 시작. 된장, 간장, 고추장, 장독 속으로. 고추장, 간장, 된장, 장독 속으로. 뚝딱 이렇게 쳐주시면 돼. 놓고 소고가 내가 거울 보듯이 이렇게 아우 예쁘다 거울 보는 것처럼 소고를 옆에 딱 놓고 거울을 보고 뚝딱 이렇게 시작. 뚝딱 여기도 거울 보고 덮어덕 시작. 덮어덕 이렇게 다시요. 뚝딱 덮어덕 들어가요. 신나게 들어가요. 박수 세 번 하고 짠 하시면 돼요. 왕도토리 박힌 된장 덜덜 하네요. 자, 준비 자세. 이번에는 음원에 맞춰서 선생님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시작!
도토리나무에서 왕도토리가 장독대를 두드려 깨지겠네요. 해가 쨍쨍 해가 쨍쨍 뚜껑 열었더니 제멋대로 떨어져 들어가네요.
헐!
된장 간장 고추장 장독 속으로 고추장 간장 된장 장독 속으로 뚝딱 덤버덩 들어가요.
자, 들어가요.
왕도토리 박힌 된장 떫달하네요.
시작!
도토리 나무에서 왕도토리가 장독대를 두드려 깨지겠네요. 해가 쨍쨍 해가 쨍쨍 뚜껑 열었더니 제멋대로 떨어져 들어가네요.
네,
된장 간장 고추장 장독 속으로, 고추장 간장 된장 장독 속으로 뚝딱 떨어져 들어가요. 왕도토리 박힌 된장 떨떨하네요.
수업 내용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학습 꾸러미에 예쁜 글씨로 왕도토리 가사를 한번 적어보도록 하세요. 오늘은 왕도토리 노래를 손율동을 하면서 불러보았습니다. 물론 속으로도 장단을 쳐보았지요. 멋진 모습으로 선생님과 같이 수업을 했을 거라 믿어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난 고 멋진 곡으로 다시 만날까요? 소고 준비 자세하고 끝인사를 하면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친구들 오늘 즐거우셨어요? 자, 선생님과 수업한 거 잘 기억하시고요. 노래를 부르면서 소고춤도 춰보고 하세요. 자, 그러면 신나게 끝인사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준비 자세 시작! 감사, 헐, 감사, 헐, 감사합니다.